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이름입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. 도민님 안녕하세요. 1등 축하드려요. 헉, 설마 버실에서만 보던 속마음을 읽는 능력? 아, <laughs> 누군데? 허, 참. 내가 여우라고? 어어, 강태현 안녕, 안녕. 얘 뭐야? 갈수록 선 넘네. 뭐야. 강태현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참에 뺏어볼까? 여우야 싫었는데. 저기 우야야, 내 실시간인데 애교 좀 자제해줄래? 태연이 너무 귀엽다. 태연이 뺏어줘야지. 저기 태연아, 혹시 너 나랑 카톡할래? 할 말 있어서. 응, 싫으면 거절해도 되고. 여우야, 너 눈치껏 빠져주는 거다? 고마워. 응, 실간 꺼요. 안녕하세요. 좋은 남친 사귀게 돼서 좋은 이름입니다. <laughs> 갑자기 속마음이 안 보이네. 어떻게 되긴. 아니야, 와준 것만으로도 고마워. 사랑해. 여우야, 여우야, 뭐하니? 기억 안 나? 1년 전 너가 한 행동. 안녕하세요. 실시간 킹 여우녀예요. 너가? <laughs> 누군데? 불러와봐. 저기 탈도 오빠. 이름이 여우로 소문났는데 저랑 사귀어요. 응, 오빠 오늘부터 1일이에요. 어머나, 또니 미끄러버렸다. 후행. 뭐? 지난 일? 장난하냐? 너한텐 그렇지만 난 아니거든. 그리고 여우는 너 아니야? 네 남친들 3명 이미 헤어지자고 왔을걸? 지금 학교 아는 애들 다 보고 있는데 눈팅해달라 해서 안 나오는 거야. 그리고 남친 3명이 뭐니? 그렇게 꼬셔봐도 넘어오는 애들 없는 거 봐.
어머나, 손이 미끄러워져 버렸네. 미안하다고 못하겠어. 실시간 끌게요.